과제할 때 유용하게 쓸 수 있는 챗GPT 질문법에 대해 알아봤습니다. 첫 번째, 육하 원칙을 이용해 구체적으로 질문하기.
초등학교 때 잘 아시겠지만 되게 육하 원칙에 대해서 많이 배웠잖아요. 그거를 챗GPT 그대로 적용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
이 답변은 누구에게 필요한지, 언제 기준 데이터가 필요한지, 어디에 필요한 답변인지, 무엇을 알고자 하는지, 어떤 방식으로 답변을 낼 것인지, 이 답변이 왜 필요한지, 이걸 기억하면서 챗지피티에 질문하면 더 나은 답을 얻을 수 있다는 거죠. 예시를 한번 볼까요? 무턱대고 노트북 추천을 받아봤습니다. 일반적인 사용자를 위한 노트북, 게임 및 그래픽 디자인을 위한 노트북, 예산에 맞는 노트북, 이렇게 범위가 넓은 답변이 나옵니다. 좀 더 정교하게 질문을 해봤습니다. 나는 누구이며 언제 쓸 것이며 예산, 특징 라는 정보를 넣어 노트북 추천을 받아봤습니다. 대학생을 위한 저렴한 노트북에 딱 맞게 추천을 받을 수 있었습니다. 두 번째, 영어로 질문하기. 챗지피티에 한글로 질문해도 답을 얻을 수 있긴 합니다.